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세 점 A, B, C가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 이들 세 점 중에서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A, 반직선 개수를 B, 선분의 개수를 C라 하자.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직선을 구해봅시다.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. 점 A, B를 지나는 직선 하나. 그 다음에 점 A와 점 C를 지나는 직선 하나. 그 다음 점 B와 점 C를 지나는 직선 하나. 직선 모두 몇 개 생겨요? 세 개 생기죠. 그래서 구한 직선은 직선 AB, 직선 AC, 그 다음에 직선 BC. 세 개가 돼서 A는 3입니다. 자, 반직선 한번 찾아볼까요? 반직선은 점 A에서 시작해서 점 B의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, 점 B에서 시작해서 점 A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, 직선 하나 기준으로 이쪽, 이쪽 두 개씩 생기죠. 그래서 반직선은 자, 반직선 AB와 반직선 BA가 생기고요. 그 다음에 반직선 AC와 반직선 CA, 그 다음 반직선 BC와 반직선 CB가 생기기 때문에 B의 값은 6이 됩니다. 선분의 개수 찾아볼까요? 선분은 보니까 점 A에서 B까지죠. 그래서 선분 AB, 그 다음에 선분 BC, 그 다음에 선분 AC 이렇게 생겨요. 그래서 C의 값은 3이 됩니다. 아, 근데 보니까 직선의 개수와 선분의 개수 어때요? 같죠? 왜냐하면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데 직선은 끝없이 곧게 뻗은 선을 얘기하고 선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의 일부분이니까 직선의 개수와 선분의 개수는 같죠. 반직선은 직선에서 볼 때 두 점을 기준으로 한 번은 이쪽 있는 점이 시작점, 그 다음에 이쪽 방향. 한 번은 여기가 시작점, 저쪽 방향이니까 한 직선에 반직선 두 개씩 생겨서 반직선은 직선의 개수 곱하기 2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언제 이러냐? 서로 다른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, 꼭 세 점이 아니더라도 어떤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, 그때는 직선의 개수와 선분의 개수 같고 직선의 개수 혹은 선분의 개수 곱하기 2 하면 반직선의 개수가 된다는 것까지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구한 값들 다 더해볼까요? 그럼 3 더하기 6 더하기 3이니까 12가 되겠죠? 우리가 구하는 값은 12입니다.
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위에 4개의 점 A, B, C, D가 있다. 이 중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A, 반직선의 개수를 B, 선분의 개수를 C라 할 때 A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은, 자, 먼저 직선 찾아봅시다. 직선의 개수. 자, 점 A에서 점 B를 지나는 직선 AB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직선 AC, 직선 AD가 있겠죠. 직선 점 A에서 점 C, 점 A에서 점 D를 지나는 직선입니다. 그 다음에 점 B에서 점 C, 점 B에서 점 D를 지나는 직선 BC와 직선 BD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점 C에서 점 D로 가는 직선 CD가 있습니다. 직선이라서 모두 6개죠? 그래서 A는 6. 이때 반직선의 개수는 직선 개수의 2배죠. 왜 그럴까요? 그쵸? 직선 하나당, 자, 점 A에서 출발해서 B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AB와 그 다음에 점 B에서 출발해서 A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BA, 직선 하나당 반직선이 2개씩 생기니까 직선의 개수 곱하기 2 하면 반직선의 개수 찾을 수 있겠죠. 선분의 개수는 누구의 개수와 같죠? 그렇죠. 직선의 개수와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 더하기 B 빼기 C는 6 더하기 12 빼기 6이니까 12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